네, 여러분, 생활만물상입니다. 정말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수회담이 있었는데 영수회담 시작하고 십오 분 이재명 대표 발언, 모두 발언, 모두 발언 후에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회의가 끝났다고 합니다. 그 많은 의제들을 두 시간 반 만에 끝냈다는 거예요. 이거는 무조건 노해, 그냥 안 됩니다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 하고 끝난 겁니다. 이거 총선 끝나고 나서 이렇게까지 국민들의 뜻이 나타난 상황에서 정신 못 차리고 좀 이러는 것 같습니다. 이제는 뭔가 국회에서도 결단이 필요할 것 같아요. 헌법 개정을 통해서라도 이게 무조건적으로 구-, 어, 행정부, 특히 대통령 행정부한테 권한을 줄 게 아니라, 아까 제가 또 짧게 영상을 찍었습니다만은 우리 국회 내에서 어느 정도의 사항을 열거를 해서 그 사항이, 그 사항이 국회에서 통과가 됐을 때 구체적, 그러니까 우리가 구체적 법률로서 어떤 쉽게 얘기해서 뭐 이번에 뭐 재난금, 국민지원금 이십오만 원건에 대해서도 만약에 국회 내에서 일정한 수의 국회의원들이 통과를 기본적으로는 과반수 찬성과 과반수, 과반수 출석과 과반수 찬성에 의해서, 어, 법이 통과가 됐을 경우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을 때 다시 국회로 왔을 때 지금과 같이 우리가, 어, 법률 재의결권 삼분의 이가 아니라 더 낮춘 사항으로 해서, 물론 헌법 개정 사항입니다만은 한 오분의 삼, 뭐 그 정도 찬성이 났을 경우에는 모든 사항은 아니겠습니다만은 일정한 사항에 대해서는 국회에서 통-, 다시 통과된 그 법률은 행정부의 의무를 부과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법률은, 이 법률에서 규정하는 내용은 행정부에서 의무적으로 집행할 수 있는 그런 실행법률, 처분법률, 이게 필요하다는 게 저의 오늘 정말 그 결론입니다. 이렇게 대통령, 이 대통령한테는 그 권한을 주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국회도 행정부와 대등한 입장에서 어느 헌법에 열거된 사항에 대해서는 의무 법률을, 처분 법률을 만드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정말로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바로 집행할 수 있게끔 의정부가, 아니 우리 행정부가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대통령은 긴급, 긴급 재난, 긴급 재정 경제 명령이나 긴-, 국가 긴급권을 국회의 동의도 없이 행사를 하는데 같은 삼권분립의 체계 내에서는 이건 좀 안 맞지 않습니까? 그리고 백 번 양보해서 정상적인, 정상적인 행정부와 정상적인 대통령이라 그러면은 자기 가족에 대해서 그렇게 거부권을 행사하고, 김대중 대통령이나 김영삼 대통령, 노무현 대통령 모두 다 재임 시절에, 재임 시절에 가족들이 다 그렇게 잘못된 부분들은 처벌을 받고 했지 않습니까? 여하튼 제가 오늘 너무 좀 그 부분이 어떻게 두 시간 반 만에 이렇게 회의가 끝났는지 너무 기분이 나쁘고요. 구체적인 어떤 아무런 얘기도 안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요. 정말 우리 민생에 지금 고물가에 고금리에 고환율에 지금 죽겠는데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손 놓고 술만 먹고 있는 이, 이 지금 상황에 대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. 헌법을 지금 개정할 때도 지금 됐고요. 천구백팔십칠 년도 그 헌법 아닙니까? 지금 구자개헌.
진짜 그 처분 법률, 국회에서 통과된 법률이 바로 행정부한테 의무를 부과하는 그 법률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. 예, 저의 개인적인 소견이고요. 헌법 그 어떤 위헌적인 요소는 저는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법대에서도 헌법 공부를 좀 했습니다만은 이거는 헌법에서 그 내용을 규율을 하고 있고 일정한 한계를 주고 목적의 정당성이 있으면 저는 별로 어, 위헌적인 부분은 저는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